백사십팔억이네요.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, 근데 뭘 올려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카루타가 상위가 십칠입니다. 이거를 이제 이십, 저는 이제 이십이까지는 안 가고요. 이십일에서 멈춰요. 이십일에서 이십이 가는 거가 가성비가 좀 안 좋아요. 그렇긴 한데, 문제는 이제 앱솔랩스, 앱솔을 십칠에서 결국은 더 못 올리는 거잖아요. 이제 멈추는, 그러면 이제 분자벨이 이것도 이제 십팔 성인데, 주복해 라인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. 주복해 중에서 얘는 이제 저 업그레이드 필요 없죠. 얘는 필요 없고, 신궁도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게 십육 성 위주이기 때문에 이거를 십칠로 올려야 돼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한 번의 기회가 있거든요. 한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파방 안 누르고 있다는 거죠. 이거를 십칠에 띄우고, 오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어, 잘 붙네요. 좋아, 좋아. 와, 터졌어. 야, 잘 터지네. 어, 실패 너무 많이 한다, 근데. 와, <laughs> 건드리면 그냥, 아직은 괜찮아요. 아직, 아직 웃으면서 이제 <laughs> 강화할 수 있다. 야, 너 얼마를 먹는 거야, 이거? <laughs> 메이플 강화가 되게 매워요. <laughs> 장난 아니에요. 버그 걸렸나? 얘 왜 이래? <laughs> 아니, 벨트도 그렇고 지금 다 터지고 난리 나니네. 얘가 삼십억 먹게. 어, 뭐야, 이거 몇, 몇, 원, 몇 연속으로 지금 이거 확률 수치를 조정한 거 아니야? 삼십 퍼센트가 아닌데? 아, 근데 아까 성공을 좀 많이 했거든요? 그러니까 약간 큰 수의 법칙이랄까. 이제 뭐 평균 회귀라고 보면 이제 그런 거라고 또 이해할 수 있겠죠. 한 이십 정도 쓴 것 같아요. 이십을 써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십칠을 갖고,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앱솔 세 개하고 불빛마크 이거는 지금 스페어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십칠에 다 가겠다고 하면 파방 눌러야 되거든요. 아니면은 그 영혼석이 있는 거는 그냥 달릴까요? 눈물도 날 것 같긴 하네요. 그러네요. 아, 뭐야. 어, 성공했다. 두 개 했고, 얘가 본캐인데, 얘 저기 사-, 이거를 이십일을 보내야 되는데 이거 오늘 가능할까요? 아, 제가 좀 올라가자 좀.
어, 올라갔어. 진짜 십구. 어, 사람 기가 너무 빨린다. 이게 맞나, 이게? 올라가, 아이. <laughs> 아, 이게 십구에서. 아, 이게 십구에서. 아, 됐다. 얘네 이십일 봐야 돼. 와, 이거, 이게 진짜 중요한데. 와, 이거, 요, 여기서 이제 한 단계가 올라가냐 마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, 이게 세이브가 되느냐, 다 갖다 버리느냐. 제가 이게 돼야 돼. <laughs> 아, 몰라. 다시 해. 아, 이거 이제 다시 올라가. 다시 올라가. 이십이. 근데 이십일도 아니고 이십이가 필요한 거면 좀 아닌 것 같네. <laughs> 이십, 이십이가, 야, 그게 말이 돼. 어, 가만있어. 일단 십팔까지. 아, 저거 미끄러졌는데. 아이고, 이십팔. 게임 자체를 보니까 십팔 성. 자, 등산하고 있어요. 이게 십구 성. 아, 자, 다시 고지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아이. 그렇지. 다시 왔어. 다시 왔어. 다시 왔어. 다시 왔어. <laughs> 진짜 요거만 이십일, 아, 진짜. <laughs> 아, 게임, 아, 게임 재밌네, 이거. 아, 공만 좀 터져라. 아니, 아, 진짜, 이제 얘만 이십 일 딱 가고, 이제, 저, 모든 이벤트를 스탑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아, 또 터졌네. 올리업 브금이나 깔고 할까요? 자, 자, 오늘 이제 스타포스 등산을 해볼 건데요. 이십 일까지 올라가야 되는데, 쉽지 않아. 다시 내려간다. <laughs> 야, 이십억 남았니? 야, 이십억으로, 야, 이거 어떡하냐. 아, 근데 이십에서 두 번 터진 게 너무 크다. 야, 그 이십이를 가겠다는 것도 아니고, 이십일만 딱 띄우겠다는 건데, 그것도 허용을 안 하면. <laughs> 이게 이제 원래 제 스펙이거든요. 어, 분명히 앞자리가 칠이었던 것 같은데, 이게 사라졌는데 스펙업이 안.
야, 이런 <laughs> 다, 다, 야, 다 털었는데 스펙이 똑같아요. 이러면은 아까 이거 티어 하나 이거 십칠에서 십팔로 올린 거 이거밖에 spec up이 안 됐죠. 그죠? 본캐는 spec up이 안 됐어요. 끝났어요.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끝났어요. 아, 근데 그게 너무 컸어요. 아니, 두 번, 이십에서 두 번 터진 게 너무 컸다. 아니, 근데 일주일마다 사십억은 들어오긴 하는데, 와, 저게, 아, 아무튼 일단, 여, 얘는, 어, 이제 망했고. 그러니까 이게 시나리오가 좀 다양한데 되게 최악으로, 아, 진짜 최악이었어. 아, 제가 오죽하면은 확률 이거 건드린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너무 안 붙어가지고. 누군가는 잘 붙었겠죠. 누군가는 또 성공했을 거야. 아, 일단 오늘 해산합시다. 여기서 좀 쉽시다.